올해는 고구마 맛도 못 볼지도 몰라요. 뽑아야 되지 않을 풀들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저희 텃밭에 고구마를 이만큼을 심었는데 고구마가 줄기가 그냥 너무 무성하게 자라요. 웃자라. 줄기만 쭉쭉쭉 뻗어가고 이파리가 너무 무성해요. 요즘에는 비도 많이 오고 일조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 전에 고랑에다가 염화가리하고 엽면 시비로 갖다가 성장 억제제 이걸 뿌려줬었어요. 그리고 일주일 간격으로 계속 뿌리고 있는데 너무 늦었나? 어, 그냥 주체할 수 없이 크네요. 올해는 고구마 맛도 못 볼지도 몰라요.
흉작이 예상되는 거야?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꾸준히 관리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장 억제제를 뿌려주는데 조금 더 양을 높여서 좀 세게 타야 될까 봐요. 그 타라는 대로 매뉴얼대로만 탔더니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보다 조금 더 세게 다음에 할 때는 그렇게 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고구마 밭을 보면은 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좀 무성해서 이제 풀이 많이 이제 자라는 것도 많이 더뎌졌어요. 근데 간혹 보면 이렇게 풀들이 이렇게 많아.
<laughs> 여기 뭐 이렇게 많아, 진짜.
이런 이제 바라구, 이런 바라구 같은 놈들이.
가라고.
그리고 이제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풀도 씨가 겁내 많이 맺혀. 이런 애들이 그냥 떨어지면은 다음 봄에 그냥 여기서 무대기로 막 풀이 나 이렇게 씨가 맺히면.
음.
그래서 씨가 맺히기 전에 풀도 뽑아야 되고, 고구마밭에 뽑아야 되지 않을 풀들도 있어요.
아, 그런 풀을, 그런 풀이 있어?
뽑으면 안 돼.
뽑으면 안 돼?
어, 이런 애들은 이렇게 뽑아야 돼. 고랑이 난 애들.
응.
이런 애들은 이 바라구는 번식력도 엄청 많고 씨도 많고, 그리고 얘는 비듬, 비듬이라고 그러나? 그런 풀. 이런 애들은,
이렇게 젖혀보니까 마, 많이 닿네.
이런 애들은 이렇게 땅에다가 놓으면 뿌리 또 뻗어. 이런 애들은 이렇게 뽑아주고, 이제 고랑에 있는 풀들은 이렇게 뽑아주고, 이게 포기 사이에 이게 풀들이 이렇게 있, 있었어. 이 풀이가, 풀이, 풀이 있어요. 포기 사이에.
음, 지금 우리는 없다.
어, 우리는 그냥 너무 잘 뽑아서 어렸을 때
음.
포기 사이에 이제 이렇게 붙어준 데에 풀이 이런 애들이 자란 명아주 요런 풀, 대가 뿌리가 깊고 대가 크고 막 이런 풀들이 막 무성하게 자란 데가 있을 거예요.
음.
이런 애들은 풀을, 풀을 뽑으면 안 돼.
그럼 뭐, 왜? 뿌려지, 풀은 무조건 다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풀을 뽑다가 이 풀뿌리하고 고구마 뿌리하고 서로 엉키고 엉켜서 고구마 뿌리가 상할 수가 있어요.
응. 음. 아, 얘 풀을 뽑으면서?
어, 고구마 뿌리도 움직이지.
음,
고구마 뿌리가 딱 이렇게 활착이 되어져 있는데 뿌리가 움직이면서 성장에 방해를 입어요.
음. 아, 응,
그래서 이렇게 얘가 이렇게 있을 때는 뽑지 말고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
음, 음. 아, 어.
가위를 이용해서 얘 밑둥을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아, 억지로 뿌리를 뽑아서 얘를 흔들리게 하지 말고.
어. 어. 뿌리를 흔들리게 하면은 고구마 지금이야 딱 활착 해갖고 우선 조금 있으면 이제 그냥 고구마가 막 열리려고 하는데, 뿌리를 흔들어 놓으면은 그 기간 동안 뿌리가 또 자리를 잡는 시간도 있으니까 고구마가 열리는 게 좀 더뎌져요.
응, 음. 아하, 응.
그래서 고구마 포기 있는 풀은 이렇게 잘라줘요. 뽑지 말고.
오. 그냥 다 무조건 다 뽑아야 되는 게 아니구나.
그치? 지금은 뽑으면 안 돼. 그러니까 얘가 어려서 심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는 풀이 있으면 막 뽑아줬는데 지금은 뽑으면은 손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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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라줘요.
그러면 수확량도 줄겠구나, 얘가.
줄겠지.
음.
그냥 지어 우리는 이제 풀이 문제가 아니고, 어, 우리는 풀이 문제가 아니고요.
어, 얘 어떡하냐. 너무 크다.
고구마 줄기가 너무 뻗어서 걱정입니다.
음. 그 이거 고랑에도 지금 얘가 뿌리를 막 박았잖아.
어, 봐봐.
이거는, 이것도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막 뒤집지 말라고 막 그런 말도 있어가지고.
음.
예.
그, 이렇게 농사를 지으시는 분마다 의견이 너무 달라요.
음, 음, 음,
고구마 순두 치는 사람도 있고, 막 이렇게 뿌리가 땅에 못 박게 막 뒤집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뒤집지 말라는 사람도 있고, 너무너무 의견들이 분분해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이게 뿌리가 박, 뿌리가 박으면은 뿌리가 여기서 막 나와서 이렇게 뿌리가 생기니까 원래 본 뿌리로 가야 될 영양분들이 이제 얘가, 영양분들 얘가 다 빨아먹으니까 이제 고구마가 덜 달리고 하는 건 맞는 것 같아.
음, 어,
그래서, 어, 좀 제가 게을렀죠.
어,
원래 이제 고구마를 심고 나서 여기에다가 부직포 같은 거를 깔아 놓으면 얘가 뿌리가 땅으로 못 뻗어 들어가게 그렇게 해주면 좋은데 내가 못했습니다.
어. 지금 너무 컸어.
<laughs> 그리고 지금은 또 시기적으로 늦어서 할 수도 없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올해는 그 성장 억제제 엽면 십일을 열심히 해보고, 아, 그것도 이제 효과가 없는 것 같다. 그럼 내년에는 이제 부직포, 부직포, 이제 뿌리, 이렇게 그 헝겊으로 된 거 말고 나일론 비닐처럼 생긴 부직포가 있어요.
음,
그런 거를 깔아서 뿌리가 땅에 못 뻗, 못 뻗게, 땅에 못 박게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고구마양 이파리 뜯어다가 무쳐 먹으면 맛있긴 하거든.
그러니까 고구마 쓴 김치 한번 담아 먹어야겠다.
풀 괜찮았어. 말라 죽으라고. 풀, 풀을 뽑으면은 땅에다가 놓으면은 예전 애들 바라고는 도로 뿌리를 다 뻗어.
응. 그치. 조금만 수분이 있으면은 무조건 뻗더라고.
그래서 흙에서 뛰어나야 다 죽어.
그러니까 원래는 어머니들은 저거를 푸대기다 담아서 다 밖으로 내.
어. 담아서 이렇게 싸놓더라고.
응. 근데 우리는 게을러서 <laughs> 저렇게 해놔.
어. 게으르는데 이렇게 풀이 없어? 말이 안 돼.
오.
아니, 질소질 성분도 많고 일조량, 일조량 부족하고 수분이 많아서 이렇게 이제 그, 어, 웃자라 갖고 줄기가 잘 번지는데 지금은 좀 상황이 좀 늦은 것 같아요. 또 지금 이런 상황에서 혹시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일러주시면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초기로 쳐야 되나?
글쎄.
아.
그거는 기술센터 한번 물어볼까?
<laughs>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어, 올해는 엽면 십이로 성장 억제 엽면 십이로 갖다가 꾸준히 관리를 해보고 가을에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풀! 풀은 고랑에 있는 풀은 뽑되 고구마 포기에 있는 풀은 뽑지 마시고 잘라주세요. 뿌리가 흔들려요.
네.
<laughs> 지금까지 풀 뽑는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